안녕하세요. 오늘 민수기 27장 11절 말씀부터입니다. 새번역과 킹제임스 버전으로 읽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아침마다 단 5절만이라도 클릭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말씀에 의하여 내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행동은 어떤 것인지를 잘 분별하여 행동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27장 11절. 아버지의 형제들마저도 없으면 그 유산을 그의 가문에서 그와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서 그가 그것을 물려받게 하여라. 나 주가 모세에게 명한 것인 만큼 여기에서 말한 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지켜야 할 율례이다. And if his brother have no brethren, then he shall give his inheritance unto his kinsman that is next to him of his family. And he shall possess it, and it shall be unto the children of Israel a statute of judgment, as the Lord commanded Moses. 나 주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말씀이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례입니다. 하나님의 율례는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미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인 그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율례를 지켜야 합니다. 12절 말씀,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여기 아바림 산줄기를 타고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아라. And the Lord said unto Moses, Get thee up into this mount Abarim, and see the land which I have given unto the children of Israel. 13절. 그 땅을 본 다음에는 너의 형 아론이 간 것 같이 너 또한 너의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And when thou hast seen it, thou also shalt be gathered unto thy people, as Aaron thy brother was gathered. 지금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미 아론은 하늘나라로 갔다고 하였습니다. 14절 너희 둘이 신광야에서 나의 명을 어겼기 때문에 그 땅에는 들어가지 못한다. 온 회중이 므리바에서 나를 거역하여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 너희들은 물을 터트려 회중이 보는 앞에서 나의 거룩한 권능을 보였어야만 하였는데 너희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것은 신광야에 있는 가데스의 므리바에서 물이 터질 때의 일을 두고 말씀하신 것이다. For ye rebelled against my commandment in the desert of Zin in the strife of the congregation, to sanctify me at the water before their eyes. That is the water of Meribah in Kadesh in the wilderness of Zin. 15절 모세가 주님께 이렇게 아뢰었다. And Moses spake unto the Lord, saying, 하나님께서는 므리바에서의 그 물을 터뜨려서 회중들에게 물을 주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을 어겼을 때에는 반드시 그에 따른 대가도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정말 그 귀한 말씀을 하나라도 거역함이 없이 모두 지킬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전심으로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잘 지켜나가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희생 제물로 되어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만 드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잘못된 죄악을 모두 용서하여 주십니다. 이렇게 정말 좋은 세상을 주신 하나님께 그리고 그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항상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